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20층 149세대로 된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건물의 외관의 모습을 보실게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건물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비춰드리는 곳으로 쭉 걸어가면, 자, 주안역이 800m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걸어가시면, 자, 간석역이 한 400m 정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방향 쪽으로 대각선 쪽으로 걸어가시면, 자, 인천 2호선 석바위 시장역도 한 700m 정도로 걸어서 이용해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석바위 시장도 당연히 재래시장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차장 영상 보러 가실게요. 잠깐만요. 자, 이제 주차장에 들어왔습니다. 자, 주차장 진입로는 아직 개방을 안 했습니다. 지금 공사 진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된 부분은 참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지하 1층 주차장이고요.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지하 2층까지 주차 공간 총 160대 정도가 나옵니다. 149세대 160대 정도 나오니까 한 가정에 한 대 이상씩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려가는 길, 올라오는 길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려가는 차량, 올라가는 차량 맞닥뜨릴 일이 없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잘 빠져져 있는 주차장까지 보셨고요. 이제 올라가셔서 실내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 청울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4호 라인으로 제가 리뷰를 도와드릴 텐데, 여기 같은 경우는 149세대 중에 아주 여러 가지 타입으로 보실 수 있어요. 자, 1호부터 8호 라인까지 있는데, 뭐 포룸도 있고 가변형 포룸도 있고 한데, 지금 보여드릴 곳은 4호 라인 3룸의 욕실 2개짜리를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욕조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구조도 굉장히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현관의 모습 바라보고 계시고요. 좌측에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신발장 굉장히 많아서 신발 아주 많이 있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띄움 시공 잘 해놓은 모습 볼 수 있고요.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단 슬라이드 중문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면 바로 거실이 이렇게 환하게 비추고 있는데요. 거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일단 사이즈도 괜찮고 너무 좋은 3룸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현장에 3룸이면 여기를 제일 좋아하고 4호 라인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촬영을 또 하고 있고요. 제가 지난번에 이제 포룸 영상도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제가 매물번호 올려드릴 테니까 그 포룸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괜찮거든요. 그리고 지금 거실 같은 경우에는 우물형 천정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천정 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3층이에요. 3층인데 솔직히 3층 치고 앞에가 답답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앞에 8차선 도로가 있기 때문에 전혀 답답함 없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지금 20층입니다. 20층까지 있기 때문에 위에 층을 고르시면은 view도 아주 깔끔하게 아주 이쁜 view를 보면서 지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비춰드리는 공간이 소파월 공간 되겠습니다. 소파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소파가 굉장히 큰 게 들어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4인용에서 5인용 놓으면은 적당한 소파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가족, 네 가족들이 많이 거주를 하시니까 딱 적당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데가 이제 아트홀 공간인데 아트홀 공간도 별 특색은 없지만 깔끔하고요. 집 전체적으로 그 그레이 톤의 어떤 그런 포인트가 잘 잡혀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큰 창 쪽에서 주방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자, 이대로 쭉쭉 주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바닥 같은 경우는 거실, 주방, 방 모두 고급 마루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마루바닥하고 타일 바닥은 이제 장점이 분명하죠. 장단점이 분명하기 때문에 자, 타일 바닥이 있는 라인도 있기 때문에 나는 타일 바닥이 좋다 하시면 나오셔갖고 타일 바닥에 있는 라인 그쪽 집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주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주방 같은 경우도 디귿자 주방이 시공되어 있는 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상부는 화이트 톤의 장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는 옅은 그레이 톤의 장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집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레이 톤의 포인트가 아주 이뻐요. 자, white and gray 뭐 그런 느낌. 그리고 고화력 3구 가스레인지, 그 위에 쪽으로 파세코 후드 시스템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대형 싱크볼 공간도 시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타일로 시공을 잘 해놓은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냉장고 공간이 이제 양문형 냉장고가 한 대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습니다. 한 대가 들어가는 공간이 있는데 냉장고 두 대, 세 대 있으신 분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자, 주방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큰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이 공간 너무 넓잖아요. 여기도 제가 사이즈를 좀 표기를 해 드릴게요. 제가 실측을 해서 냉장고를 이쪽에다 같이 놓으시면 되기 때문에 전혀 냉장고 공간은 문제가 없다. 자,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다른 공간을 좀 보러 가실게요. 자, 주방과 거실을 보셨고요. 자, 우리가 들어왔던 슬라이드 중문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고, 자, 들어오셔서 바로 왼쪽을 보시면, 자, 메인 욕실이 있는데, 자, 메인 욕실 굉장히 이뻐요. 자, 기대하세요. 너무 이뻐, 진짜. 샤워 부스가 이렇게 이쪽도 투명, 이쪽도 투명. 이런 데는 좀 제가 보기가 드문데, 굉장히 이쁘게 어디 뭐 호텔이나 고급 숙박시설 가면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게 있는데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일단 바닥 같은 경우는 바닥하고 옆에는 비앙코 무늬의 타일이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욕실 수납장, 그리고 거울, 그리고 이제 세면대가 여기만 보면은 뭐 어디 고급 로비에 와 있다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자, 샤워 부스 안쪽으로 레인 샤워기, 그리고 코너장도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욕실 같은 경우는 이제 black and white, 예, 그런 컨셉으로 블랙의 어떤 그런 포인트들이 곳곳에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이쁘잖아요, 그죠? 이렇게 샤워 부스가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물 넘어오지 말라고 단차 시공이 되어 있는데 거의 뭐 계단이야, 계단. 단차 시공도 너무 잘 해놨고요. 자, 이렇게 안방이래. <laughs> 이렇게 메인 욕실을 보셨고요. 자, 그 건너편으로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방도 모두 마루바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집 사이즈가 이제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좀 있는 데이기 때문에 방 3개가 모두 넓다고 보시면 돼요. 자, 방 3개 찾으시면서 사이즈 큰 집, 예, 방 모두 다 큰 집 찾으시는 분들은 자, 이 집을 더욱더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거실과 주방 지나시는데 아까 이거 소개 안 해드렸죠? 자, 거실과 주방 한켠으로 요런 찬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도 드리니까 수납 공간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트월 벽 뒤쪽으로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보셨던 방이랑 사이즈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정도 방이면 우리 아이들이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아이들이 쓰기 너무 좋은 방, 그 정도 사이즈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끝쪽으로 안방이 있는데, 자, 안방 진짜 좋아요. 안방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안방의 모습을 전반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제 옵션으로는 자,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안방에 다용도실이 있으면 다용도실이 되게 큼직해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통베란다가 있는 데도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는 뭐 부족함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다용도실에 문이 하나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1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감이 좀 있다 보니까 여기다가 잡동사니 같은 거 조금 보관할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에 딸려있는 다용도실 보셨고, 자, 본격적으로 안방을 구경을 하실 건데, 자, 좌측으로는 안방 욕실, 우측으로는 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 네. 일단은 안방 욕실 보실게요. 와, 안방 욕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기 오시면은 이제 반신욕 좋아하시는 우리 어머님들이 안방 욕실 보고 바로 꽂혀. 네. 바닥 타일 잘 시공되어 있고, 비앙코 무늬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수납장, 욕실 선반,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코너장도 하나 되어 있고, 무엇보다 욕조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욕조를 가끔 우리가 이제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다고 이제 현장을 가서 보면은, 손님들하고 보면은 이제 간이 욕조를 그냥 갖다 놓은 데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것도 좋지만 이렇게 붙박이식으로 완전히 그냥 붙여놔 버렸다는 거야. 처음에 이제 집을 지을 때부터. 요런 게 아무래도 내구성도 좋고 아무래도 뭔가 좋긴 좋겠죠. 딱 와꾸가 맞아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안방 굉장히 좋은 욕실도 자, 보여드렸고요. 그 바로 옆으로 드레스룸. 이것도 이제 기본 옵션으로 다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드레스룸 보시면은, 아, 드레스룸도 너무 좋아. 드레스룸도 그냥 방처럼 깔끔하게 해 놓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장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자, 이것도 그대로 드리는 거예요. 기본 옵션으로. 그러니까 너무 좋고, 자, 이 가방은 안 드려요. 이거 구찌인데, 이거 짝퉁이겠지? <laughs> 아마 짝퉁일 것 같은데, 이렇게 DP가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너무 이쁜 거죠, 사실은. 네, 이렇게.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드리다 보니까, 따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안 하셔도 완전히 끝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까지 보셨고, 이제 거실 쪽으로 다시 나가시면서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주안 청울림. 자, 맨날 얘기하니까 진짜 지겨운데, 자, 가장 괜찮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4룸부터 3룸까지 해서 가장 집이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설명 안 드릴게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